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방송인이디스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 사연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. 강도에게 핸드백을 이제 도둑을 맞았는데 그 어머니가 도로 찾고 싶었던 것은 가방도 금전도 태블릿도 아닌 딸아이의 머리카락이었습니다. 그 머리카락은 6년 전에 죽은 딸아이의 백혈병으로 죽었다라고 하는데요. 딸아이의 유일한 유품이라고 하는데요. 다른 건 다 가져도 좋고 아무런 법적인 처벌도 가하지 않겠으니 딸아이의 머리카락만을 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 예. 듣기만 해도 굉장히 가슴이 아픈데 저는 조금 의아한 것은 왜 핸드백에다가 머리카락을 가지고 다녔을까? 예. 집에다가 조심히 가지고 다녔으면 좋았을 텐데, 물론 이제 딸아이가 보고 싶을 때마다 꺼내서 이렇게 보기 위해서일 수도 있는데, 앞으로는 만약에 이제 딸아이의 머리카락을 찾더라도 그 딸아이의 머리카락을 이제 잘 지키기 위해서는 집안에다가 잘 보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예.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